쳐볼게요. 간결하게 쳐볼게요. 그냥 풀어주고 쳐보겠습니다. 낮게 작게 뒤에서 가운데로 파, 예, 파포인데요. 이렇게 짧은 파포인데 쳐볼게요. 간결하게 이렇게 쳐보겠습니다. 오케이, 쳐볼게요. 이거 낮게 작게 낮게 작게. 오, 잘 갑니다. 그래도 나이스. 좋아요. 이거 낮게 작게 낮게 작게. 오, 잘 갑니다. 그래도 나이스. 좋아요. 이거 낮게 작게 낮게 작게. 오, 잘 갑니다. 그래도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너무 잘했습니다. 한 번 더 쳐볼게요. 여유가 있으니까. 낮게 작게 코킹하고 풀어주고 했다가 풀어줘 볼게요. 코킹하고 손목 위주로 클럽을 던진다 마음 쳐볼게요. 낮게 작게. 오케이, 쳐볼게요. 낮게 작게 힘 빼고, 음, 오케이. 낮게 작게 힘 빼고 쳐볼게요. 아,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 낮게 작게 힘 빼고 쳐볼게요. 아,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 잘 갔습니다. 아, 짧은 파포인데 그래도 올라갔습니다. Nice, nice, nice. 앞에 그린에 올라갔어요. 두 퍼트 하면은 이거 이글입니다. Nice, nice. 코킹했다가 간결하게 뒤에서 힘 빼고 코킹했다가 풀었다가 오른손 위주로 손날로 그냥 친단 마음으로 그냥 간결하게 오른손 위주로 팔꿈치 붙이면서 어깨 내리면서 무게 두고 한번 쳐보세요. 풀어볼게요. 간결하게 쳐볼게요. 클럽 위주로 쳐보겠습니다. 힘 빼고 오케이, 쳐볼게요. 힘 빼고 오케이, 쳐볼게요. 오, 드로우 살짝 들어 걸리고요. 오, 드로우 살짝 들어 걸리고 작게 작게 작게. 오, 잘 갔습니다. 아, 크게 안 하고요. 뒤에서 그냥 손목 막 풀어서 채 던지듯이 어깨 뒤에 두고 오른손 위주로 던져보세요. 간결하게 치는 겁니다. 그리고 낮게 작게 낮게 작게 낮게 작게. 오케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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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네, 잘 갔습니다. 나이스.
오, 아, 살짝 left right. 오케이, 괜찮아요. 음, 뒤에 칠게요. 살짝 우측 보고 쳐볼게요. 약간 오르막이니까 약간 과감하게. 오케이, nice putt. 좋아요. 딱 풀었다가 힘 빼고, 코킹하고, nice ball strike 좋았습니다. Nice nice, nice. 잘 갔습니다. 제 던지듯이 뒤에서 채 위주로 던져볼게요. 작게 하프스윙 느낌으로 낮게 작게 쳐볼게요. 공이 더 잘 맞습니다. 낮게 작게 치면은 오히려 더 정확히 맞고 볼 스피드 좋아지고 백스핀도 안 걸리니까요. 낮게 작게 한번 바람 부니까 바람이 지금 왼쪽에서 우측으로 몰거든요. 약간 앞바람이기도 하고. 오케이, 쳐볼게요. 빼고 낮게 작게 빼고 쳐볼게요. 빼고 오케이, 킹하고 오케이, 너무 좋았습니다. 고 오케이, 킹하고 오케이, 너무 좋았습니다. 코킹하고 풀어주고 nice. <laughs> 와, 잘 올라갔습니다. 크게 안 하고요. 코킹 위주로 채를 던져서 뒤에서 팔꿈치 치고 채 위주로 손목 풀어서 여기만 실어주고 하시면 뒤에서 한번 하프스윙 느낌 쳐보세요. 빼고 아, 살짝, 아우, 약간 좀 더 봤으면은 들어갔을 텐데 right left 우측에서 왼쪽으로 좀 더 지나갔습니다. 음, 좋았습니다. 그래도 퍼팅 처음엔 좋았어요. 오케이, 쳐볼게요. 간결하게. 오케이, nice two putt. 쳐볼게요. 간결하게 쳐볼게요. 그냥 풀어주고 쳐보겠습니다. 낮게 작게 뒤에서 가운데로 파, 예, 파포인데요. 이렇게 짧은 파포인데 쳐볼게요. 간결하게. 오케이, 쳐보겠습니다. 오케이, 쳐볼게요. 이거 낮게 작게, 낮게 작게. 오, 잘 갑니다. 그래도 nice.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너무 잘했습니다. 한 번 더 쳐볼게요. 여유가 있으니까.
낮게 작게 코킹하고 풀어주고 했다가 풀어줘 볼게요. 코킹하고 손목 위주로 클럽을 던진다 마음 쳐볼게요. 낮게 작게 오케이 쳐볼게요. 낮게 작게 힘 빼고, 음, 오케이. 낮게 작게 힘 빼고 쳐볼게요. 아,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 잘 갔습니다. <laughs> 아, 짧은 파포인데 그래도 올라갔습니다. Nice, nice, nice. 앞에 그린에 올라갔어요. 두 퍼트 하면은 이거 이글입니다. Nice, nice. 코킹했다가 간결하게 뒤에서 힘 빼고 코킹했다가 풀었다가 오른손 위주로 손날로 그냥 친단 마음으로 그냥 간결하게 오른손 위주로 팔꿈치 붙이면서 어깨 내리면서 무게 두고 한번 쳐보세요. 오르막이고 살짝 left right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좀 쳐볼게요. 이렇게 쳐볼게요. 오케이. 어, 살짝 우측으로 흐르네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좀 더 봤어야 되는데 왼쪽을 좀 더 봤어야 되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시 해볼게요. 해볼게요. 오우, nice. 오, nice putt. 와, 좋았습니다. Nice 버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파포 낮게 작게 쳐볼게요. 여기 보고 오케이, 오케이 쳐볼게요. 오케이, 낮게 작게 쳐보겠습니다. 힘 빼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음, 쳐볼게요. 오케이, 작게 힘 빼고 오케이, 쳐볼게요. 낮게 작게. 오, 낮게 작게 해갑니다. 낮게 작게. 오, 낮게 작게 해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올라갔고요. 음, 뒤부터 좋았고 한 개 또 쳐볼게요. 작게 손목 풀어서 뒤에서 오케이 쳐볼게요. 음, 작게 작게. 와우, 좋아요. <laughs> 음, 작게 작게. 와우, 좋아요. <laughs> 잘 갔습니다. 오케이, nice on, nice on. 손목 위주로 풀어서 힘 빼고 꺾었다 풀었다가 치는 겁니다. Nice, nice.
오케이, 똑바로 쳐볼게요. 똑바로 스트레이트 퍼트 해볼게요. 스트레이트 퍼트로 쳐보겠습니다. 오케이, 쳐볼게요. 그렇지. 아우, 좀, 아우, <laughs> 좀 세서, 아, 똑바로 갔는데 세서 그냥 <laughs> 넘어갔습니다. 아, 좀만 약했으면 들어가는 건데 이거 아쉽네요. 다시, 오케이, 쳐볼게요. 음. 오케이, nice two putt. 오케이, 괜찮아요. Nice 파. 킹하고 풀어서 쳐볼게요. 간결하게 하프스윙 느낌으로 뒤에서 팔꿈치 치면서 코킹했다가 좀 던져보세요. 클럽 던지듯이 가슴 뒤에서 손목 풀어서 치는 겁니다. 우측 어깨 내리면서 쳐볼게요. 간결하게. 오케이, 저 방향으로 쳐보겠습니다. 낮게 작게 쳐볼게요. 낮게 작게. 음, 쳐볼게요. 낮게 작게, 낮게 작게, 낮게 작게. 오, 좋아요. <laughs> 낮게 작게. 오케이, 잘 갔습니다. 한 개 더 쳐볼게요. 여유가 있으니까. 낮게 작게 껐다 풀었다가 낮게 작게 쳐볼게요. 코킹했다가 뒤에서 던지듯이 클럽 쳐볼게요. 클럽 위주로 몸을 돌리지 말고요. 몸을 잡아두고 채만 던져볼게요. 채만 던지듯이 음, 쳐볼게요. 채, 채만 쳐볼게요. 몸 잡아두고, 몸을 잡아두고, 몸을 잡아두고, 오케이, 잘 갔습니다. 몸 잡아두고, 몸을 잡아두고, 몸을 잡아두고, 오케이, 잘 갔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네, 간단하게 뒤에서 손 위주로 던져보세요. 몸을 막 돌리지 말고 코킹하고 손 위주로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붙이면서 던지듯이 쳐보세요. 꽂아주고 낮게 작게 꽂아주고 쳐볼게요. 낮게 작게. 나이스. 낮게 작게. 오, 잘 올라갔습니다. 붙은 것 같은데 많이요? 오케이. 음, 디봇도 좋았고, 오, 디봇도 좋았고, 잘 쳤습니다. 오, 붙었어요. <laughs> 오케이, 이거 넣으면은 버디인데요. 한번 잘 해볼게요. Nice, nice.
와, 이거 넣으면은 버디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살짝 왼, 음, 그냥 똑바로 한번 쳐볼게요. 똑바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똑바로, 오케이. 어, 나이스! 버디, 버디, 버디. <laughs> 들어갔습니다. 와, 자신감 있게, 간결하게, 음, 일자 퍼트였는데요. 오케이. 나이스 버디. 와, 비가 좀 오는데요. 어, 비가 좀 많이 오는데요. 그래도 쳐볼게요. 음, 코킹하고 풀어주고. 어, 그래 낭만 있습니다. 비 와도 음, 낭만 있는데요. 갑자기 좀 많이 오는데 비가. <laughs> 그냥 또 풀었다 쳐볼게요. 간결하게 쳐보겠습니다. 오, 비가 좀 많이 오는데 그래도 코킹하고 풀었다가 쳐볼게요. 힘 빼고 간결하게. 어, 그래도 무드가 있네요. 분위기 있네요. 비 오니까 그래도 갑자기. 음, 좀 오후 늦게 됐는데 시간이. 오케이, 비가 왔다 갔다 하는데 갑자기 또 비가 오네요. 오케이, 쳐, 간결하게 쳐볼게요. 낮게 작게 쳐보겠습니다. 힘 빼고 낮게 작게. 오케이, 낮게 작게 힘 빼고. 나이스! 잘 갔습니다. 오케이, 낮게 작게 힘 빼고. 나이스! 잘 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낮게 작게 하고 풀어서 여기 있는 공 줍고 갈게요. 여기 페어웨이 떨어졌는데 그린까지 지금 핀까지 한 백 미터 남았는데 그냥 오케이, 공 주웠습니다. 공 줍고 이렇게 방금 주웠어요. 이제 클럽하우스 올라갔다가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잘 쳤습니다. 육 홀 다 쳤어요. 나인 홀 치려고 그랬는데 좀 비도 오고 하니까 좀 어두워져 가지고 육 홀만 치고 이거 세컨 샷 안 하고 그냥 퍼팅 안 하고 이렇게 그냥 갈게요. 비가 와도 너무 기분이 좋아요. 비가 와도 너무 분위기 있고요. 공기 좋고 사람 아무도 없어요. 필드에 지금 <laughs> 저 혼자 와서 그냥 치는 것 같은데요. 오케이, 너무 좋았습니다. 빨리 올라가서 오케이, 예쁘잖아요. 여기 지금 그린도 예쁘고 클럽하우스도 예쁘고, 그렇죠? 여기 보시면은 저쪽도 예쁘고 비가 오니까 클럽하우스도 예쁘고 저 카페도 예쁘고 저기 펑션하는데도 펑션 저기 예쁘고 그린도 예쁜데 다음에 칠게요. 오케이, 일단 차에 가서 옷 갈아입고 음, 하겠습니다.